어, 봐. 아, 안 먹어, 안 먹어.
<laughs> 자유를 찾아 떠납니다. 빨리 와. 왜? 들어와, 얼른. 어머, 꽃이야. 춘식이다. 춘식이 라이언 친구. 얘네 둘로 하는 카카오톡 나왔어. 춘식이. 우와, 어머, 필통이야. 캐치, 오뚜기. 엄마 이거 펼치면 라이언도 되고 얘를 집어넣으면 햄버거도 되는 거야. 안에 다 빠졌어. 장난? 이게 무슨 만 사천 원이야. 지금은 세일은 빨리 와.
아, 그래? 어, 야, 이거 곰돌이 아니야?
어, 꼼돌이다.
근데 곰돌이가 뭔지 알아?
어, 삼촌이 나 꼼, 꼼돌이 같다고 이야기했어.
삼사 춤 췄어?
그래서 찾아봐서 알아. <laughs>
아, 웃긴다.
얘 너무 귀엽다. 헐, 이거 뺄 수도 있, 있을 것 같아.
빼봐. 어떻게 빼는
못 빼, 못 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엄마 이쪽부터 보자.
어, 그치야. 식사 놀기. 어, 봐. 아, 안 먹어, 안 먹어. 놀기. 준비. 대박 컸다. 구천팔백 원.
오, <laughs> 신기해. 뭐야?
밥 추가.
이거 비쌀걸? 헐, 팔천 원? 너무 비싸지 않아?
원래는 만 오천 원.
오천 원. 어떻게 하지?
세일하니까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는 칠천 원이 더 비싼데?
그래, 하나, 이거. 하나, 픽.
공책 집에 많은데 쓰지도 않았는데.
<laughs> 그러면 뭐? 아니, 엄마 왜 자꾸 그래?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어서 빨리 보고서를 내시.
안녕히 계세요. 저는 회사에서 굴레와 숙제를 벗어내리고 자유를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이제 뭘 구매하실 겁니까?
나는 춘식이 스펠링 노트를 사겠어. 난 줄임, 줄만 있는 공책보다 이런, 이런 공책이 좋아. 그림도 그릴 수 있으니.
그것도 줄이잖아. 어? 줄만 있는 게 아니었어.
응. 헐, 이렇게 비싸? 안 돼, 이거 못 사.
이천 원밖에 안 하는데?
그래? 와, 이게 오천 원이야.
왜 그거야?
깔맞춤.
아,
봐봐, 춘식이. 상자.
펜홀더도 있다.
그게 뭔데?
펜 꽂아놓는 거.
얼만데? 사천 원 너무 비싸.
안녕히 가세요.